여러분, 혹시 팔불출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팔불출은 예로부터 자기 자랑, 특히 자식 자랑을 끊임없이 하는 사람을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우리 애는 공부를 잘해요. 우리 애는 좋은 대학 갔어요.
같은 자랑을 자주 듣곤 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자식 자랑이 과연 자녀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걸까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자식 자랑이 자녀를 망친다. 꼭 기억해야 할 부모의 자세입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풍요로워지길 바랍니다. 다섯 가지 사례를 알아보기 전에 우리의 소중한 자녀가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 부모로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지혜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명심보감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면 매를 아끼지 말고 곡식을 사랑하면 거름을 아끼지 말라.
자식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겸손과 인성을 길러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자식 자랑이 왜 위험할까요? 우선 부모의 지나친 자랑은 자녀에게 오히려 부담과 압박감을 주게 됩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작은 실패에도 크게 좌절하거나 무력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는 결국 자녀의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는 데 방해가 됩니다. 둘째, 자식 자랑이 습관이 되면 아이는 자신의 성취보다는 타인의 인정과 칭찬에만 집착하게 됩니다. 타인의 평가에만 의존하면 스스로 만족감을 얻기 어렵고 자신이 진정 원하는 꿈과 목표를 찾지 못한 채 타인의 기준에 맞춰 살아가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지나친 자식 자랑은 부모 사이의 관계나 주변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녀의 성취를 자랑할 때 자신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하게 되고 이는 서로 간의 불필요한 경쟁과 시기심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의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결과보다는 과정과 노력을 칭찬해주는 자세입니다. 자녀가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을 때 너 참 똑똑하구나라는 말보다는 열심히 노력한 모습이 자랑스러워라고 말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아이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아이의 부족한 점을 탓하기보다는 실패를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를 함께 이야기하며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부모의 진정한 역할입니다. 마지막으로 자녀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한 덕목은 겸손입니다.
겸손한 부모의 모습은 자연스럽게 아이에게 전해지고 아이는 이를 통해 진정한 자신감을 기를 수 있습니다. 자녀의 삶이 부모의 자랑거리가 아니라 아이 스스로의 만족과 행복을 위해 존재하도록 돕는 것이 진정한 부모의 사랑이 아닐까요? 첫 번째 사례는 제 지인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아들은 어릴 때부터 공부도 잘하고 예의도 발랐습니다. 부모님은 동네 사람들에게 아들의 성적과 성취를 자랑했습니다. 처음엔 긍정적일 거라 생각했지만 그 자녀는 시간이 갈수록 압박감을 느껴 결국 심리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성적이 우수하고 상도 자주 받아 부모님의 자랑거리가 되었습니다. 동네 어른들 앞에서 우리 애가 이번에도 반에서 일 등 했어요. 우리 애가 이번 수학 경시대회에서 상을 탔어요 라는 말을 들으며 자란 아이는 처음엔 칭찬에 뿌듯해하고 즐거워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점점 더 큰 부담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중학교에 진학하면서 아이는 처음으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초등학교 때는 늘 일 등을 하던 아이였지만 중학교에서는 더 뛰어난 친구들과 경쟁하게 되면서 조금씩 성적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는 성적이 조금이라도 떨어질 때마다 부모님께 실망을 안겨드릴까 봐 두려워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압박감으로 인해 아이는 점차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기 시작했고 결국 자신감을 잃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의 기대가 점점 커지면서 아이는 자기 자신에 대한 압박감으로 점점 내면의 스트레스를 감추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은 성적이 조금이라도 하락하면 크게 실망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런 모습을 본 아이는 부모의 사랑이 자신의 성적에 달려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아이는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스스로를 끊임없이 몰아붙였고 이는 결국 아이의 심리적 건강을 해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에 들어서면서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아이는 시험을 보기 전이면 극도의 긴장과 불안으로 인해 잠을 제대로 자지 못했습니다. 시험에서 기대한 성적을 얻지 못했을 때는 심한 자책감과 우울감에 빠졌고 스스로를 탓하며 자신을 비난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이런 스트레스는 단지 학업에만 국한되지 않았고 친구들과의 관계나 일상생활 전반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아이의 자존감이 현저히 떨어지고 자신감마저 잃게 되자 부모와의 소통도 줄어들었습니다. 아이는 부모님과의 대화를 피했고 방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부모는 이런 아이의 변화를 늦게서야 깨달았지만 이미 깊어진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 우리는 부모의 지나친 자식 자랑이 결코 긍정적인 영향만 미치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자랑하는 순간은 잠시 뿌듯하고 즐거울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아이에게 매우 큰 압박감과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필요한 것은 부모의 과도한 기대나 칭찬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받고 인정받는 환경입니다. 부모로서 우리가 진정으로 해야 할 일은 자녀의 성공이나 성취를 외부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가 자신의 속도와 방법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자녀의 노력과 과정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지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실패하더라도 부모는 언제나 아이의 편이 되어주고 위로와 격려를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부모의 참된 역할일 것입니다. 결국 아이의 행복과 진정한 성공은 부모의 자랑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조건 없는 사랑과 격려에서 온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아이가 자신의 가치를 외부의 평가에서 찾지 않고 내면의 자신감에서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부모의 진정한 책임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겸손을 중요시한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이 가정의 부모님은 자녀가 좋은 성적이나 특별한 성취를 이루었을 때도 크게 자랑하거나 과도한 칭찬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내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구나, 내가 정말 열심히 했구나와 같은 말을 해주며 자녀가 자신의 노력과 과정을 스스로 돌아보고 평가할 수 있도록 격려했습니다. 이러한 부모님의 태도는 자녀가 성취를 했을 때 자만하지 않고 더 높은 목표를 향해 겸손하게 나아가게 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자녀는 성공이 자신의 타고난 재능 덕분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에서 비롯된 결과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태도 덕분에 자녀는 삶에서 만나는 다양한 도전과 어려움 앞에서도 쉽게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더 큰 성장을 이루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 자녀는 학교 생활에서도 남다른 겸손함과 성실성으로 주목받았습니다. 학급에서 성적이 우수함에도 불구하고 자랑하거나 거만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적이 좋지 않은 친구들을 도와주거나 친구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을 친절히 설명해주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로 인정받았습니다. 그 결과 자연스럽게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었고 학교 생활이 즐거워졌습니다. 이 아이는 성장하면서 더욱더 겸손하고 성숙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 시절에도 학업이나 동아리 활동에서 우수한 성과를 냈지만 부모님과 같은 겸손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을 때마다 부모님은 여전히 결과보다는 아이의 노력을 칭찬했고, 자녀는 그러한 부모님의 태도를 닮아 늘 겸손하게 행동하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로 삼았습니다. 대학에 진학한 이후에도 이 자녀는 변함없이 주변 사람들에게 겸손함과 성숙한 인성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대학 생활 중 팀 프로젝트나 과제를 할 때도 언제나 동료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경청하며 자신의 의견을 겸손하게 표현했습니다. 덕분에 대학에서도 많은 친구를 얻었고 졸업 후 사회생활에서도 원만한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사회생활을 시작한 후에도 이 자녀는 겸손함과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며 직장 내에서 모범적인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동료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려움에 처한 동료를 먼저 찾아가 도와주는 등 배려심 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인해 조직 내에서도 신뢰와 존경을 받으며 팀을 이끄는 리더 역할까지 맡게 되었습니다. 이 자녀가 겸손과 배려를 몸에 익힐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바로 부모님의 일관된 양육 방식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자녀의 외적인 성공보다는 내적인 성숙을 중요시했고, 이러한 가치관을 자녀에게 지속적으로 전달했습니다. 부모의 이런 태도는 자녀가 성취를 이루었을 때도 지나친 우쭐함이나 오만함에 빠지지 않게 했고, 스스로의 삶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이끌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결국 자녀의 진정한 성취는 외부의 평가와 칭찬보다는 내면의 만족과 스스로의 성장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 사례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자녀가 겸손함을 배울 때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함께 성장하며 더불어 살아가는 건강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은 바로 이와 같은 겸손과 배려의 정신이 아닐까요? 세 번째 사례는 자녀가 부모의 자랑 때문에 친구들과 멀어진 이야기입니다. 이 가정의 부모님은 자녀가 조금만 잘하면 이를 주변 사람들에게 과도하게 자랑하곤 했습니다. 우리 아이가 반에서 일 등을 했어요. 우리 아이가 이번 대회에서 상을 받았어요. 와 같은 말을 끊임없이 했습니다. 처음엔 주변 사람들도 아이의 성과에 박수를 보내며 축하해 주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그 자랑을 듣는 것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자녀는 성적이 뛰어나고 다양한 분야에서 성과를 보였기에 부모님의 자랑거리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자랑이 반복되자 친구들은 이 아이와 점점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자랑이 과도해질수록 친구들은 그 아이와 자신을 비교하게 되었고 결국 아이와의 관계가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이 역시 처음엔 친구들이 왜 자신을 멀리하는지 몰라 당황하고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중학교에 진학하면서 이런 현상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부모님의 과도한 자랑이 계속될수록 친구들은 아이를 잘난 척하는 아이로 인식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아이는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고립되었습니다. 아이는 점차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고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도 함께 어울릴 친구가 없어 힘들어했습니다. 부모님은 여전히 아이의 성취를 자랑하기에 바빴지만 아이는 이미 외로움과 소외감으로 마음의 상처를 입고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이런 외로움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아이는 점점 더 자신을 표현하지 않고 소극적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이나 반 아이들은 이미 그 아이를 부담스러운 아이, 친구로 지내기 힘든 아이라고 평가하며 멀리했습니다. 아이는 점점 더 자신감을 잃었고 사회생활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까지 생겨났습니다. 결국 부모님의 자랑은 아이의 학교 생활과 사회생활 전반에 큰 장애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졸업 후 대학 생활에서도 아이는 친구를 사귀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부모의 과도한 자랑으로 인해 자라난 사회적 불안감과 낮은 자존감은 성인이 되어서도 아이를 괴롭혔습니다. 대학교 동아리나 팀 프로젝트에서도 자신을 표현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소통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 우리는 부모의 과도한 자랑이 자녀의 사회생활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녀의 성공과 성취를 주변에 알리고 싶은 마음은 이해할 수 있지만 지나친 자랑은 아이에게 큰 부담과 사회적 고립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은 부모의 자랑이 아니라 주변과 원만한 관계를 맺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건강한 환경입니다. 부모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녀의 성공을 자랑하기보다는 자녀가 성취를 이루었을 때 이를 함께 조용히 기뻐하고 격려해주는 것입니다. 자녀가 성과를 이룰 때마다 겸손하고 타인을 배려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자녀는 진정으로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사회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자녀의 행복한 사회생활과 성공은 부모의 자랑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절제된 태도와 겸손한 양육 방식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이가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부모의 진정한 책임일 것입니다. 네 번째 사례는 지나친 자식 자랑으로 인해 자녀가 오히려 목표의식을 상실한 이야기입니다. 이 가정의 부모님은 자녀가 작은 성과라도 얻으면 미리 나서서 주위에 크게 자랑했습니다. 우리 아이는 앞으로 의사가 될 거예요.
우리 아이는 앞으로 명문대에 들어갈 거예요. 등과 같이 아직 아이가 이루지 않은 일까지 미리 자랑하면서 아이의 앞날을 과도하게 미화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부모님의 태도가 자녀에게 자부심을 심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아이 역시 처음에는 부모의 기대와 칭찬에 기분이 좋았고 자신이 특별한 사람이라는 생각에 들뜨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부모가 아이의 성취나 목표를 계속 미리 정하고 자랑하는 행동을 반복할수록 아이는 자신의 진정한 목표가 무엇인지 고민하거나 스스로 노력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부모님은 아이가 어떤 작은 성취를 이루더라도 마치 그것이 대단한 성공인 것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과장해서 자랑했습니다. 아이는 점점 부모의 기대에만 부응하기 위해 행동하게 되었고 스스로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 탐색할 기회를 갖지 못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이는 자신의 목표와 성취가 스스로의 것이 아니라 부모의 만족을 위한 것이라는 느낌을 갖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시절 아이는 점점 더 부모의 기대에 무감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부모가 자신의 미래를 정하고 그 목표를 크게 자랑했기 때문에 스스로 목표를 세우거나 그것을 이루기 위한 동기를 찾지 못했습니다. 아이는 부모가 정해놓은 목표만을 막연히 따라가면서도 정작 그 목표가 자신에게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깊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한 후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학업이나 진로 문제에서도 아이는 주체적으로 결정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부모님이 설정한 목표를 무조건 따라가는 습관이 생겨났고 진정한 자기 성찰이나 자기 주도적 목표 의식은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아이의 자존감과 동기를 점점 약화시켰습니다. 결국 대학 진학 후 아이는 큰 혼란과 방황을 겪었습니다. 부모님이 정해준 목표만을 바라보고 살아왔기에 대학 생활에서 만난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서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는 것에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자신이 진정 원하는 꿈이 무엇인지 몰라 결국 진로를 바꾸거나 학업을 중단하는 위기까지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성인이 된 후에도 이 자녀는 목표의식 없이 주변 환경에 쉽게 휩쓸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스스로의 삶을 주도적으로 계획하거나 성취의 기쁨을 맛보는 기회를 얻지 못해 항상 불안정하고 만족스럽지 못한 생활을 지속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부모의 지나친 자식 자랑이 자녀의 주도성과 목표의식을 얼마나 심각하게 저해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자녀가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며 성취의 기쁨을 느낄 수 있도록 부모는 지지하고 격려하는 역할에 충실해야 합니다. 자녀의 성취나 미래를 미리 정해 자랑하는 것은 자녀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오히려 제한하고 위축시킬 수 있습니다. 부모의 진정한 역할은 자녀가 스스로의 목표를 세우고 이를 이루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아이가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는 경험을 통해 자신감을 얻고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부모의 올바른 자세일 것입니다. 다섯 번째 사례는 자녀의 성공을 당연시하며 자랑만 했던 부모의 이야기입니다. 이 부모는 자녀가 작은 성취를 이루었을 때마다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주변 사람들에게는 지나치게 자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처음엔 자녀 역시 부모의 기대와 자랑에 만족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이 성과를 내지 못하면 부모가 실망할 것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자녀는 공부와 다양한 활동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부모님은 우리 애는 당연히 잘할 거야 라며 자녀의 성공을 늘 당연시했고 주변 사람들에게는 아이의 성취를 강조하며 자랑했습니다. 부모님의 칭찬과 기대는 아이에게 처음엔 긍정적인 동기로 작용했지만 점점 부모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면 부모의 실망과 비난을 받을 것이라는 두려움이 커져갔습니다. 중학교에 들어서면서 아이는 처음으로 큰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중요한 시험에서 기대했던 성적을 얻지 못했고 이로 인해 부모님의 기대가 무너졌습니다. 부모님은 실망한 표정과 함께 아이를 비난했고 아이는 이 사건을 계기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더욱 심해졌습니다. 한 번의 실수에도 부모가 자신에게 등을 돌릴 것이라는 압박감 때문에 아이는 점차 자신감을 잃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자녀는 또다시 어려움에 부딪혔습니다. 과목의 난이도가 높아지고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이전처럼 우수한 성적을 유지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아이는 실패를 감추기 위해 부모에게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고 성적표를 숨기거나 부모와 대화를 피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부모의 비난과 실망을 피하기 위해 아이는 스트레스와 압박감 속에서 불안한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결국 고등학교 후반부에 이르러 아이는 극도의 좌절감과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한 번의 작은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환경에서 성장한 아이는 작은 실패조차도 크게 받아들였고 이를 극복하는 능력을 키우지 못한 채 좌절했습니다. 부모의 기대와 자랑이 자녀에게 얼마나 큰 심리적 부담을 주었는지 그제서야 깨달았지만 이미 아이의 마음속에는 깊은 상처가 남아 있었습니다. 대학에 진학한 후에도 자녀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도전적인 일들을 피했습니다. 학업이나 새로운 기회 앞에서도 항상 두려움이 앞섰고 실패를 피하기 위해 안전한 길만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태도는 오히려 자녀의 성장과 발전을 막았고 장기적으로 아이의 삶에 큰 제약이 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부모의 과도한 기대와 자랑이 아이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키우고 결국 좌절과 불안감을 심어줄 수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부모는 자녀의 성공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실패를 비난하기보다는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바라보도록 이끌어줘야 합니다. 아이가 작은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고 스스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로서 진정한 역할은 자녀의 성취만을 강조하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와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도전할 수 있는 건강한 마음을 키워주는 것이야말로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부모의 가장 중요한 역할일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녀를 자랑거리로 삼기보다 그들이 스스로 성취를 내적으로 충분히 기뻐하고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진정한 부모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자랑거리로 삼지 말고 자녀가 스스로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도록 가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에게 가장 좋은 교육은 겸손과 인성을 길러주는 교육입니다. 자녀가 성공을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서도 한 번쯤 나 자신은 어떤 부모였는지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녀와의 관계가 더 깊고 따뜻해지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정에 진정한 행복과 지혜를 가져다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